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티어는 당연히 다이아 일이고요. 뭐 그건 중요하지 않죠. 아무튼 인베핑이 찍혔으니까 바로 달려갑니다. 판테온이 인베 최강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저희 팀엔 쉔까지 있죠. 이보다 더 강력한 조합은 없겠죠. 바로 들어갑니다. 인베에서 가장 중요한 건 머뭇거리면 안됩니다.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설령 들켰다 해도 들어갑니다. 왜냐? 빵테잖아. 빵테 잡았으면 남자답게 들어가야죠. 거 초반에 움직임 걸렸다고 뒤로 빠지는 판테온? 그거는 상남자 판테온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지가 있죠. 이럴 때는 어떡하냐? 남자답게 빠집니다. 어때요? 방금 정말 상남자 같지 않았나요? 아니라고요? 그러면 제가 상남자가 어떤 건지 지금 보여드리죠. 뭘 봐 룰루냐나. 이건 상남자가 아니라 개새끼라고요? 어... 그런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이번 판 상대는 룰루죠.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지만 이 상남자, 이 듬직한 덩치를 보세요. 저렇게 작은 몸을 가진 룰루에게 지겠습니까? 당연히 집니다. 왜냐? 우리 상남자 판테온은 가녀린 숙녀에게 손을 대지 않습니다. 후, 존나 멋있었다. 지나간 일은 지나갔으니까 지나간 일이죠. 그러니까 제 말은 현재에 더 집중하자 이런 말이죠. 뭐 아무튼 제가 룰루한테 계속 지금 처맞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왜냐? 아직 이 렙이잖아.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이 분밖에 되지 않았어요. 아무리 판테온이 후반에 썩는다고 해도 이렇게 초반에 맞는 거 물론 기분 나쁘죠. 하지만 그거 하나 못 참고 이를 그르친다면 진정한 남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기다리니까 복이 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bottom이 따였다는 소식에 룰루가 급해지는 거죠. 이거 너무 건방지죠. 바로 박아줍니다. 근데 왜 빼냐? 뼈방패가 사기잖아. 그리고 방금 딜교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뼈방패를 빼주고 피도 조금 빼놨죠. 이렇게 피를 조금 빼놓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초반에 판테온은 피가 조금 까져 있다면 원콤을 낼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에다가 Q도 써줍니다. 제가 라인전이 불리하지만 정글에서 싸움이 일어났을 때 제가 백업을 가질 수 있는 최소한의 라인을 만드는 거죠. 제가 최대한 라인을 밀어봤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라인을 조금 버리는 상황이 나왔죠. 하지만 이런 말이 있죠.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 더 큰 이득을 위해서 조그만한 손해를 감수한다는 말입니다. 지금 제가 여태까지 그 맞아왔던 그 서름을 지금에서야 이렇게 갚아줄 수 없겠죠. 진짜 족같네. 아니 이게 뭐야, 개망했잖아. 아니 이거는 뼈를 줬네 그냥. 이건 그냥 뼈만 내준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룰루 피도 많이 까서 집 보냈으니까 라인 밀고 집 가면 이득 아닌가요? 할 수도 있는데 맞습니다. 왜 맞냐면 그건 룰루가 텔레포트가 없을 때 이야기죠. 그러면 여기서 저는 무조건 집을 가야 됩니다. 왜 무조건 집에 가야 되냐? 피도 반피 이상이 남았는데 왜 집에 가야 되냐면 안 그래도 불리한 라인전인데 템까지 사오고 포션까지 채워온 룰루를 절대 이길 수가 없겠죠. 여기서 손해보는 게 싫어서 집에 안 가고 버틴다면 물론 버틸 수는 있겠죠.
근데 그게 답니다. 판테온은 초반 강점을 이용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하지만 버티기만 한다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는 없겠죠. 그건 버텨서 후반에 좋은 챔피언들에게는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판테온에겐 해당되지 않겠죠. 지금 제 미드 라인을 보시면 아주 상황이 좋지 않죠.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직 초반이고 원래 롤이라는 게임이 언제나 기회는 있습니다. 그 기회를 캐치하는 능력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bottom에서 엄청나게 큰 싸움이 일어났죠. 초반에 이런 싸움이 판테온의 픽의 이유입니다. 초반 싸움에서 이득을 봐서 게임이 끝날 때까지 굴리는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했던 말, 롤에는 언제나 기회가 있다. 그 말에 신빙성을 더해보죠. 이렇게 언제나 기회는 있죠. 초반에 맞는다고, 아무리 후반에 내가 썩는다고 조급해할 필요 없습니다. 기회는 내가 만들면 되니까요. 제가 트리플 킬을 먹었는데 룰루가 아직 정신을 못 차렸죠. 자, 여기서는 무조건 강화 Q로 슬로우를 걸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이렇게 된다면 잡은 거나 다름없죠. 만약에 여기서 카오스가 오지 않았더라도 잡은 거나 다름없었겠죠. 게다가 지금 제 레벨은 오 레벨, 판테온의 꽃은 육 레벨이죠. 육 렙이 되기 전에 이 정도의 스노우볼? 이거는 판테온의 무대죠. 제가 그렇게 집에 갔다 왔는데 룰루가 위쪽으로 갔죠. 그리고 그때 위쪽에 보인 상대 정글과 서포트, 게다가 저는 이 라인을 먹으면 육 렙이 되겠죠. 상대 top dive가 아주 뻔한 상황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제가 위쪽 무빙을 치면 안됩니다. 나는 모르다는 듯이 상대가 모습을 드러낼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저희 top은 케넨 충분히 끌어당길 수 있겠죠. 바로 지금. 이게 아닌데. 하지만 제 궁으로 이득을 봤죠. 킬도 따고 이 미니언들, 이 맛있는 미니언들을 합법적으로 먹을 수 있었죠. 그리고 하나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먹었습니다. 이게 매드 무비죠. 뭐 저는 기분 좋게 집에 가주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집에 갔는데 또 bottom에서 싸움이 일어났죠. 하여간 이 친구들 너무나 귀엽지 않나요? 아까 그렇게 크게 되었으면서 또 싸움을 열다니. 이렇게 판테온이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지켜보고 있는데 싸움이라니 절대 용납할 수가 없겠죠. 여기서 창! 걸어갑니다. 아이 뭐 천천히 해도 됨... 뭐하냐. 아이 뭐 그럴 수도 있지. 우리 팀이 저러는 거 한두 번 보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자기 잘못도 잘 알고 있네요. 그거면 된 거지. 근데 넌 뭐 어쩌라고. 설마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야. 아니!
아니 야, 그래도 지켜야 될 선이 있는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니야 괜찮... 야! 아니 육 렙 안 됐잖아! 아니 그럴 거면 왜 처먹었어? 아니 이거 완전 상습범이구만. 이거 개고수인데? 뭐야, 찍었네? 아 근데 이거 너무 기분 나쁘죠? 안 되겠습니다. 그레이브즈 칼라브리 압수. 이 정도는 돼야지 제 기분이 풀리죠. 아까 제 모습을 보고 정신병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아까 제가 화낸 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권리가 뺏겼을 때 화도 내지 않는다면 그게 더 비정상 아닐까요? 그리고 여기서 상대 룰루가 위에 무빙을 쳤습니다. 그리고 또 상대 서폿이 top에 보이죠. 만만하게 top이니까 또 top dive를 치겠죠. 이번에는 바로 뛰어줍니다. 게다가 저희 정글까지 같이 올라가죠. 그리고 궁을 타는 쉔. 이거지! 이거지 쉔아! 진짜 너무나 아름답죠. 여러분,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올 거란 걸. 아무리 쉔 육 렙이 별로 남지 않았더라도 그 많은 미니언들 경험치를 같이 먹는데 백핑 단 하나라도 찍지 않는 미드 라이너가 이 세상에 존재하기나 할까요? 그러니까 결론은 미드 차이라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인정하시나요? 인정하실 줄 알았습니다. 뭐 아무튼 저는 기분 좋게 라인 밀고 포탑 골드까지 먹어주면 되겠죠. 자, 제가 이렇게 포탑 골드를 먹었는데 밑에 룰루가 텔을 탔죠. 이런 거 바로바로 띄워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 Q로 삼 스택 채워주고 기다립니다. 이게 바로 시야의 맹점이죠. 제가 바로 달려나갔다면 룰루가 당연히 뺐겠죠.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우리의 티어를 만들겠죠. 근데 왜 다이아 일이냐고요? 어쩌라고요? 뭐 그게 중요하긴 하지. 뭐 아무튼 카오스가 전령을 들고 있으니까 이 포탑 골드를 같이 먹는데 이 쉔이, 아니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까는 그렇다고 쳐도 지금은 아니지. 근데 빼네? 이제 보니까 저희 정글이 서포터한테 백핑을 찍었군요. 여러분 진짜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이겁니다 여러분. 이런 걸 모든 정글러가 보고 배워야 됩니다. 이런 게 바로 참 정글러죠. 그리고 상대 미드가 밀라고 전챗을 쳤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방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김치 그 자체죠. 여기는 한국이란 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역시나 제가 이 말을 하자마자 룰루가 바로 top으로 뛰었죠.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 민족. 제가 여태까지 롤 하면서 깔끔하게 오픈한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진짜 추잡하기 짝이 없죠. 우리 불쌍한 케넨을 위해서 바로 top으로 뛰어줍니다. 우리 케넨도 저 불쌍한 미니언들이 타워에 타는 게 마음이 아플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서 먹어줘야겠죠. 제가 올라가는데 말파이트가 빼질 않죠. 말파를 하더니 머리까지 말파이트에 빙의된 말파이트. 박는다. <laughs> 죄송합니다. 뭐 아무튼 상대방의 서렌으로 게임이 끝이 났죠. 뭔가 게임이 허무하게 끝난 것 같지만 여러분, 판테온은 초반에 게임을 터트려서 십오 분 서렌을 받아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승리죠. 뭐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겠습니다.